안녕하세요. 생활의 꿀팁 뿐만 아니라 유튜브 꿀팁에 대해 전해드리는 어쭈빈의 빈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컴퓨터에서 영상을 업로드할 때 최초 공개 영상을 설정할 수가 있는데요. 최초 공개 영상 설정할 때 예고편을 설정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최초 공개 프리미어스 동영상에 예고편을 넣으시려면 구독자 1000명이 넘고 커뮤니티 가이드 위반 경고를 받은 적이 없는 채널이어야 합니다. 컴퓨터에서 유튜브로 이동합니다. 상단의 만들기 아이콘을 클릭한 후 동영상 업로드를 클릭합니다. 업로드할 동영상을 선택하고 동영상 세부사항을 입력합니다. 참고로 360도 VR180 동영상 또는 해상도가 1080p 보다 높은 동영상에는 프리미어스 기능이 지원되지 않습니다. 여기 보시면 세부정보로 들어가서 우선은 제목을 넣고 설명란에 설명을 넣고 나서 밑으로 내려서 썸네일도 넣고요. 다음을 누릅니다. 구독자 1,000명과 시청시간 4,000시간을 달성하면 에드센스 승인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신청하고 받으시면 수위 창출을 할 수가 있고요. 만약에 이게 없으신 분들은 아직 구독자가 1,000명이 안 됐거나 시청시간이 4,000시간이 안 돼서 설정할 수 없는 겁니다. 그럼 다음을 누를게요. 그리고 광고 접합성에서 해당사항 없음을 누르고 다음을 누릅니다. 동영상 요소에서 최종 화면 추가와 카드 추가를 설정합니다. 그리고 검사가 끝나면 다음을 누릅니다. 최초 공개 프리미어스 동영상을 즉시 공개하려면 저장 또는 게시에서 공개로 클릭하시고 인스턴트 프리미어스 동영상을 설정을 클릭합니다. 그리고 프리미어스 동영상을 나중에 공개하도록 일정을 예약하려면 예약을 클릭한 후 날짜와 시간을 입력하십시오. 프리미어스 동영상을 설정을 순서대로 클릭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파란색의 프리미어스 동영상 설정을 클릭합니다. 여기서 예고편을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예고편 길이는 15초에서 3분까지 가능하며, 운투단이 시작될 때까지 재생됩니다.라고 이렇게 설정할 수 있죠. 선택 누르시고요. 어떤 영상을 예고편으로 설정할 건지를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예고편만 설정하고 저장을 누릅니다. 최초 공개 영상의 날짜와 시간을 설정했습니다. 그리고 예약을 누르면은 설정이 끝납니다. 최초 공개 영상이 설정이 잘 됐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내 채널로 들어가서 최초 공개 영상이 설정이 되었죠? 들어가 보겠습니다. 최초 공개 시간 전에 예고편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예고편을 설정하시면 됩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